오늘은 우울한 청소년에게 나타나는 증상 세 가지, 그 중에서도 초기에 꼭 개입해 주셔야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이걸 보시는 청소년기 전에 유아기, 아동기 부모님들께서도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으니 계속 보셔도 괜찮아요. 일단 청소년들은요, 어른들의 우울 증상과 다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를 유의해서 보셔야 합니다. 잠을 덜 자거나 더 자거나 말투가 바뀌었네 정도의 아주 사소해 보이는 변화만 있었는데 갑자기 비행을 저지르거나 자해를 하거나 심각한 경우까지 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청소년은 아직까지 자라고 있는 상태이고 성인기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타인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 혹은 함께 하고자 하는 욕구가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같이 있을 때는 티를 내지 않다가 혼자 있을 때 그런 감정들이 폭발이 되면서 비행을 저지를 수도 있어요. 이 중에서도 부모님들께서 꼭 캐치해 주셨으면 하는 청소년 아이들의 세 가지 증상 오늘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는요, 굉장히 까칠해지는 모습입니다. 사춘기의 우울은 성인들의 우울과 조금 다르다고 말씀을 방금 전에 드렸는데요. 성인들은 우울해지면 둔감해지는 증상을 많이 보이고는 해요. 반면 사춘기는요, 오히려 주변 감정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따라서 까칠해지는 현상도 사춘기 우울 증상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주변 사람들의 시선에 굉장히 예민해지는데요. 누가 쳐다만 봐도 대들듯이 달려들거나 부모님에게 말하는 말투 자체가 굉장히 까칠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울한 청소년들은요, 생활 패턴이 굉장히 불규칙해지고 충동성이 강해집니다. 우울한 어른들은요, 전반적으로 의욕이 저하되고 무기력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따라서 잠을 설치거나 식욕이 굉장히 떨어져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에 청소년들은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고 심한 경우에는 아예 자지 않기도 하는데요. 음식을 거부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마구 먹기도 하고 겉으로는 여느 사춘기 특성과 다름없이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들께서는 사춘기의 아이가 잠을 자지 못하고 있거나 너무 많이 잔다면 잘 살펴보아야 할 부분입니다. 그리고 밥도 갑자기 너무 많이 먹거나 너무 먹지 않으려고 하면 한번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학교나 학원 생활에서 지적을 많이 받기 시작합니다. 성적이 급격하게 떨어지거나 갑자기 수업 태도에 대한 연락을 받으신다면 한번 주의를 기울여 볼 필요가 있으세요.
게다가 친구 관계에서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다면 신호를 잘 알아차려 주셔야 합니다. 이는 사춘기가 아니라 우울에서 나타나는 증상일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크고 작은 어려움이나 상처나 경쟁 관계에서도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은요, 어떻게든 헤쳐나가려고 몸부림을 막 칩니다. 실수나 실패에 좌절하지 않고 딛고 일어서고자 애를 써요. 반면에 자존감이 낮은 아이는 위축이 되기도 하고 주눅이 들어요. 이러한 아이들은 하루에도 몇 번씩 좌절을 경험해요. 이러한 아이들은 안타깝게도 실패를 적절하게 승화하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아이들 앞에 놓여진 도전이나 새로운 시도를 꺼리고 물러서는 모습들을 많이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아이들 앞에 닥친 도전이나 새로운 시도에 자꾸만 물러서게 되고 크고 작은 우울들을 경험을 계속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부모님은 아이들의 자존감을 어떻게 높여줄 수 있을까요? 저는 여기서 가장 먼저 확인하는 부분이 부모님들의 자존감입니다. 부모님들 자존감에 따라서 반응 양식이 굉장히 천차만별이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아이가 말썽을 부렸다고 연락이 왔을 때 어떤 부모님들은 어? 아이가 어떤 일이 생겼나? 무슨 일이지? 내가 모르는 어떤 이유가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부모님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부모님들은 아, 또 연락 왔네. 또 시작이다. 얘 때문에 살 수가 없어. 나처럼 자식복 없는 사람은 또 없을 거야 라고 하면서 아이의 잘못을 본인이 실패한 본인의 잘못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어서 꼬리에 꼬리에 꼬리를 물고 문제 해결이 되지 않고 오히려 문제가 부풀려져서 낙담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부모의 차이점은 뭘까요? 바로 자존감입니다. 감정에 뒤덮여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아이를 또 탓하게 되면 아이도 실망을 하게 되기 때문에 자녀의 관계에서도 확연한 차이를 보이게 되는 거죠. 따라서 아이를 대할 때 너무 감정적이거나 나는 뭐든 다 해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얘는 나한테 왜 이러지? 라고 생각하시면서 아이를 질책하지는 않으시는지 부모님의 자존감 상태를 한번 체크해 보시길 권유드려요. 그런데도 아이가 부모님과 대화를 하지 않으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요, 때때로 청소년들은 부모님과 말할 수 없는 것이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럴 때 주변에 어른들이 있는 아이들은요, 조금 덜 외롭습니다. 요즘은 아이들 주변에 어른이 정말 없거든요. 그런데 사춘기가 되면 부모만으로 어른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함께할 어른이 많고 그 어른들과 아이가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